아, 왜 이렇게 피곤하지? 아, 이거 홍삼진 에센스 하나 먹어야겠는데? 아, 약간 쓰면서도 에너지가 충전되는 이 기분, 바로 홍삼진 에센스. 어우, 써.
안녕하세요. 진짜 딱 오늘 상황에 맞는 리뷰인 것 같아요. 진짜 정신없는 하루 보내고 나면 보통 되게 피곤하잖아요. 그래서 피곤함을 거의 몸에 붙이고 다니는 사람 같아요. <laughs> 왜냐면 지금 직장도 다니고 있고, 근데 이제 뭐 유튜브도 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영상 편집하고 이런 작업들을 거의 새벽에 많이 하기 때문에 뭐 새벽 두 시, 세 시가 되기까지 작업도 하고, 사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시간도 자정이 넘었어요. 그래서 이 자체를 즐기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지만, 그래도 시간을 제가 투자하는 만큼 수면은 아무래도 부족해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되게 졸음 방송하고 있는데, 엘지 생활건강에서 이번에 짠! 이렇게 홍삼진 에센스를 보내왔습니다. 아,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기술 그리고 연구로 그 끝에 십이월에, 십일월 말에 이렇게 제품을 출시를 했습니다. 저도 사실 이 지금 스티커도 안 뜯은 채라서 어떤 제품이 어떤 식으로 들어가 있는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씨, 일단 칼로리부터 체크해봐야 돼. 음, 열량이 한 포당 십오 킬로칼로리밖에 안 하는데요. 네, 탄수화물 사 그램, 당류 이 그램이 들어가 있고요. 사실 이게 어떤 분들한테 좋느냐 하면 피로 개선, 또 면역력을 증진시키고 혈소판 응집 억제, 기억력 개선, 이런 거 사실 다 제가 필요한 것 같아요. 진짜 이런 적도 있어요. 회사에서 일을 하는데 제가 막 글을 쓰다가 화면을 딱 보는데 이렇게 기역자를 누르고 그냥 있다가 팍 깨거나, 진짜 갑자기 잠깐 졸았는데 이미 시간이 너무 오래 지나버린 거예요. 그 심지어 차에서도 졸음운전하기도 하고 진짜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일 일 일 포면 사실 지금 들어있는 게 총 삼십 포이기 때문에 딱 한 달치거든요. 이거를 먹으면서 제가 어느 정도 진짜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대박! 선물용으로 주기도 너무 좋아. 이렇게 총 하나하나 하나 들어가 있고 한 박스에 열 포씩 들어있습니다. 어, 홍삼진 에센스 One day one stick. 하루에 하나씩 이제 먹는 건데, 리튠 해가지고 다시 내 지금 몸을 튜닝한다라는 의미를 담은 브랜드명인 것 같아요. 음, 뭐 네이밍은 그렇게 머릿속에 딱 그렇게 나중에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리튠, 리튠.
유통기한이 심지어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삼일까지니까 아직 엄청나게 <laughs> 여유가 있습니다. 사실 젊은이들 그리고 현대인들 그리고 직장인들, 사실 피로에 쩔어있는 사람들은 사실 먹는 거조차 귀찮을 때가 되게 많아요. 그런데 이 막 뭐 타먹고 뭐 하고 뭐 이런 거 정말 귀찮잖아요. 근데 이렇게 한 포씩 들어있으면 얼마나 편합니까? 그냥 다니면서 마셔도 되고 뜯어가지고 그냥 지나가는 길 먹고 이제 나중에 쓰레기만 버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회사나 아니면 등굣길, 등하굣길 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챙겨가기만 하면 되니까. 음, 음. 약간 역한 그런 거, 아니 막 쓰고 이런 거, 이런 거 좀 못 버티는 사람들은 마시고 바로 물을 일단 찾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는 평소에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표정은 이런데 <laughs> 아 되게 좋아해요 이런 거. 일단 건강해지는 기분 들 때 기분 되게 좋거든요. 한번 일일 일 포씩 먹을 텐데 그 마시고 나면서 나중에 제 스스로 진짜 피로회복에 얼마나 도움이 됐는지는 경험을 해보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잠이 부족하면 피로한 건 당연한데 상대적으로 이걸 마셨을 때 그 주기적으로 이렇게 계속 섭취를 할 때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는 제가 체감된 변화를 나중에 또 다른 장소에서 다른 시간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곧 해당 시점에. 아시겠죠? 요거 아무도 안 주고 제가 다 먹을 겁니다. <laughs> 와이프도 몰라요.